자, 해볼게. 다음 함수의 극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극값을 구하는 방법. 극대가 뭐였어? 극대. 극대 원래 의미.
증가 부분적인 최대값.
그렇지. 부분적 최대값, 부분적인 최대값. 이걸 의미로 알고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뭐라고 생각해야 돼? 수학적으로 생각할 때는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부분. 이렇게 뾰족점이어도 상관없어요. 그쵸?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부분. 그걸 갖다 극대라고 한다. 불연속이야? 그래도 상관없어요. 그래도 상관없어. 자, 다음 함수의 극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정의역부터 봅시다. x는 0이 아니다 이런 얘기고, 그쵸? 정의역 받고요. 그 다음에 얘를 갖다 미분하면 되겠죠? 우리는 어떻게 구할 거지? 미분해서 0 되는 지점으로 구할 거예요. 미분해서 0 되는 지점 1 마이너스 0이네요. 마이너스 x제곱분의 4 이렇게 됐죠?
마이너스 x제곱.
그래서 0보다 큰 부분, 아니 0보다 큰 부분을 왜 봐? 0 되는 부분, 0 되는 부분을 찾으면 된다. 넘겨서 하니까 뭐 돼요? x제곱은 4 되고요. 맞습니까? x제곱은 4 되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런 얘기고.
근데 0 된다고 무조건 극값 아니잖아.
네. 그렇죠. 확인을 해야죠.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 했어요. <coughs> 그리고 여기 x는 0이 있죠.
네.
X는 2가 있죠. X는 마이너스 2가 있죠.
네.
됩니까? 여기서 증가 감소를 봐야죠. 우리는 원래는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다 할 거예요. 뒤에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다 할 건데 그 전에는 증가인지 감소인지 그것만 보면 되지요. 이걸 그린 이유는 증감표를 안 그리려고 그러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봅시다. 0에 가까이 갈 때 어떻게 돼요? 0, 0, 0과 마이너스 2 사이에서 어떻게 되지? 얘 부호가 마이너스 1 같은 거 보자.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1 같은 거. 마이너스 1 같은 거 넣어봐요. 뭐 되지?
마이너스 3이요.
마이너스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감소하는 거죠. 여기서 감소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2를 넣으면 얼마가 돼? 값이? 마이너스 2 넣었더니 마이너스 4에다가요. 마이너스 6이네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감소한다고요. 그쵸? 감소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3 같은 거 넣어보면 마이너스죠. 그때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감소하네요. 맞아요?
네.
마이너스 3 넣으면 뭐 하는 거예요?
네.
여기다 넣어야죠. 아유, 미친 사람.
네.
양수 나오네요. 그러니까 증가하네. 선생님이 잘못 넣었어요. 여기다 마이너스 3 넣었어요. 그 다음에 1 같은 거 넣어봅시다. 1 같은 거 넣으면 뭐 돼요? 마이너스 되네요.
예.
그 다음에 3 같은 거 넣으면 마이너스 되니까 여기 감소하겠죠. 감소. 감소. 3 같은 거 넣으면 증가하네요. 양수여서 증가해요. 여기 증가해요. 그 다음에 2를 집어넣으면 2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은 얼마 나와요? 2 나오네요. 2. 그러니까 여기 양수네요. 뭐 하는 거예요? 2. 그래서 얘가 감소하다 증가하는 그런 형태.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극대. 극대값 마이너스 6이고요. 그 다음에 극소값 얼마가 된다? 2가 나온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오른쪽 거 미분해 봅시다. f'x는요. 이거 쪼개서 해도 되고요. 아니면 몫의 미분법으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하트로 쪼개서 해도 되고요. 몫의 미분법으로 해볼게요. 몫의 미분법으로 하면 분모를 제곱하고요. 미분 그대로, 그러니까 마이너스 x제곱 되고 미분 그대로 했고요. 그대로 놓고 미분 그대로 놓고 그대로 놓고 미분하면 여기가 2x인데 1-x가 있고 앞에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아닌 플러스 2x 제곱되고요. 마이너스 2x가 되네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래서 x 세제곱, x 하나 약분 가능하고요. x 마이너스 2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여기는 왜 정의역 체크 안 하고 왔을까요? X는 0이 아니다 이렇게 됐고요. 이게 0 되는 지점을 구하면 x는 2가 있네요. 그쵸?
네.
X는 그리고 2보다 클 때랑 2보다 작을 때는 일단 0이 있고 x는 0, x는 0 왜 그렸어요? 정의역에 포함 안 돼서. 그 다음에 x는 2가 있고요. 2 중심으로 여기는 음수였다가 양수되는 그런 형태죠. 음수였다 양수되는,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겠죠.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일 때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일 때는 플러스네요. 마이너스일 땐 플러스니까 이런 상태가 되겠죠. 증가하는 그런 형태. 2 집어넣으니까 얼마 나와? 2 집어넣으니까 4분의 마이너스 1인가요? 마이너스 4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네요. 극소 이렇게 써주면 딱 세트로 딱 맞죠? 극소가 F2인데 그 값이 마이너스 4분의 1이다 이렇게 써주면 딱 맞죠? 됐습니까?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다. 여기는 구체적으로는 안 썼네요, 선생님이. 다음에 무리함수의 극값을 구하시오. 똑같아요, 똑같아. 자, 가보자. 정의역이 여긴 정해져 있네요. 애초에 0부터 2까지라고. 오케이, 가보자. 0부터 2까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미분을 해야겠죠? 미분해서 0 되는 지점을 찾아보자. f'x는요? 어떻게 됩니까?
1
1 더하기 2 루트 4 마이너스 x제곱 하고요. 위에다가 미분한 거 한번 얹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2x다. 2, 2 약분되고요. 는 0 되는 지점을 찾아보자. 그런 얘기고, 그러면 다시 쓰면 어떻게 됩니까? 1은 루트 4 마이너스 x제곱분의 x가 되고요.
마이너스
그 다음에 얘 여기 옮긴 다음에 제곱해주면 4 마이너스 x제곱은 x제곱 되고 x제곱은 2가 되고, 뿔마 루트 2인데요.
x제곱 2.
뿔마 루트 2가 아니고 여기 안에 들어가는 애만 고르면 되니까 루트 2다 이렇게. 그죠? 루트 2네요. 루트 2. 루트 2는 0에 좀 더 아니군요. 2에 좀 더 치우쳐 있겠죠?
예.
2에 실패하다니. 2에 좀 더 치우쳐 있다. 루트 2다 이렇게요. 됐고요. 그거보다 클 때랑 작을 때 넣어보면 되니까 1이랑 1.5 넣어보면 되겠네요.
예.
1이랑 1.5 여기다 넣어야 돼요. 넣어봅시다. 1 넣으면 얼마 되죠?
루트 3.
밑에 3 되고요. 루트 3 되고요. 1 넣으니까 마이너스 1이네요. 루트 3분의 1. 그러니까 양수네요. 양수. 여기 증가네요. 증가. 그 다음에 2랑 루트 2 사이에 있는 거 1.5, 1.5 같은 거 넣어보면 마이너스 1.5. 그 다음에 1.5 제곱하면 2.25인가요?
예.
그러니까 여기다 넣으니까 루트
1
2.25, 1.75, 1.75가 나오고요. 거기다 루트 씌웠어요. 아, 좀 애매하네. 분수로 넣어볼까요? 분수로 넣는 게 낫겠다.
예.
분수로 넣어보면 2분의 3이죠. 2분의 3 넣으니까 얼마 나와요? 4분의 9. 4분의 9를 4에서 빼니까 16, 7. 4분의 7, 루트 4분의 7, 2분의 루트 7이 나오고요. 2분의 3 넣었다. 마이너스 2분의 3. 누가 큰가요? 분모가 큰가요? 분자가 큰가요? 여기만 비교했을 때. 모가 작네요. 그럼 얘는 1보다 큰 애죠. 지금 동그라미 친 거 1보다 큰 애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애예요.
예.
그쵸?
예.
그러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으니까 얘랑 더하면 음수가 되겠죠. 음수 되니까 감소.
함수.
이렇게 되겠죠. 그 루트 2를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지? 루트 2를 집어넣자. 여기다가 루트 2를 집어넣자. 그럼 여기 빼기 2 되니까 루트 2 되고요. 루트 2랑 루트 2 집어넣었으니까 2 루트 2가 나오겠네요. 극대값 2 루트 2가 되겠다. 이렇게요. 됐습니까? 이래서 증감표를 그릴 필요가 없는 거죠.
네.
이렇게 그래프를 대강이라도 그려보면, 그래프를 완벽히 그릴 줄 알면, 나중에 그러면 완벽히 그릴 줄 알면 아예 그릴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증감표를. 2번 보자. 2번. 2번은요. x가 있고요. 제곱이고요. 3분의 2제곱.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되겠다. f'x는요.
3분의 2.
3분의 2 한 다음에 1제곱 줄여주는 거니까 x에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이다. 이렇게 가겠네. 그래서 0 되는 부분은 0이네요. 그쵸? 0 되는 부분은 x는 0이고요. 그 다음에요. 그 전이랑 후를 보면 되죠. 좀 쉬운 걸로 1이랑 마이너스 1 넣으면 되겠네요. 1 넣으면 양수고요. 마이너스 1 넣으면 음수잖아요. 그래서 증가하고 감소하는, 여기서 감소하고 그래서 증가하는. 됐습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돼?
1 넣으면 음수예요?
뭐라고요?
마이너스 1 넣으면 음수예요?
그렇죠. 마이너스 1 넣으면 음수죠. 마이너스 세제곱근 마이너스 1이잖아요.
네.
맞아요? 분모에 들어가고.
아, 그러네.
세제곱근 마이너스 1의 뜻이 뭐죠?
X 세제곱 했을 때 마이너스 1 나오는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1 나오는 놈이니까 x는 마이너스 1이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했을 때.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죠. 그냥.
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0 넣으니까 얼마 나와? 0 넣으면 0 나오네요. 0,0. 그 극소값 0을 가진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오케이. 지수함수, 로그함수의 극대극소를 구하여라 이랬네요. 자, 얘는 정의역이 뭐예요? 실수 전체 미분만 하면 되겠다. f'x는 미분 그대로 그대로 하고 미분 이렇게 한 다음에 2의 x제곱 묶어주고 x제곱 더하기 2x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2 더하기
그럼 0 되는 지점 구하니까 0과 마이너스 2가 나오네요. 마이너스 2와 0. 그래서 넣어보자. 숫자 한번 넣어보자. 마이너스 3 같은 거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3 같은 거 넣으면 <clears throat> 양수 나오고요. 그죠?
예.
마이너스 3 같은 거 넣으면 양수 나오고요. 마이너스 1 같은 거 넣으면 음수 나오고요. 맞아요?
예.
그 다음에 1 같은 거 넣으면 양수 나오고요. 양수, 음수, 양수니까 증가, 감소, 증가다. 이렇게. 증가, 감소, 증가다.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요. 그쵸?
예.
그래서 마이너스 2 넣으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2 넣어보자. 4, 2의 제곱분의 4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0 넣으면 얼마 나오죠? 0 나오네요. 이렇게. 됐습니까? 극소값 0을 갖고 x는 0일 때 극소값 0을 갖고 x는 마이너스 2일 때 극대값 2제곱분의 4를 가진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2번 보자. 2번. 미분을 하세요. f'x는요. 정의역을 안 보고 들어갔네요. 정의역을. X는 0이 아니다. 이거 분모에서 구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는요. 진수 조건이 있으니까 x는 0보다 크다가 되겠네요. 그럼 x는 0보다 크다가 되겠네. 이거보다 오른쪽만 그리면 되죠. 미분하면 분모를 제곱하고요. 그다음에 미분 그대로, 미분 그대로니까 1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놓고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ln x가 나오네요. 그쵸? 이게 0 되는 부분이니까 x는 2일 때네요. x는 2일 때 맞아요? 여기다 2 넣으면 얘가 1 되고 그럼 얘가 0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x는 2일 때 여기 맞춰서 그려볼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x는 2일 때 2보다 작을 때랑 2보다 클 때 이런 데를 봅시다. 1 같은 거 넣으면요, 얘가 0 되거든요. 이 양수 되죠, 양수. 그러니까 증가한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2제곱 같은 거 넣으면요, 2제곱 여기 오른쪽에 있죠. 2제곱 같은 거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되네요. 감소하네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극대를 갖네. x는 2일 때 극대를 갖네. f2를 구해보면 2분의 1이 나온다. x는 2일 때 극대값 2분의 1을 가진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그런 얘기고. 삼각함수의 극대극소. 삼각함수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 앞에서 배운 미분을 갖다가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되네요. 계속. 자, 다음 함수의 극값을 구하시오. 미분을 합시다. f prime x는요, 뭐 됩니까? 2 코사인 x가 되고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된다. 그런 얘기고. 0 되는 부분을 찾아라. 0 되는 부분, 코사인 x가 뭐 되는 부분? 2분의 1 되는 부분. 그죠?
예.
2분의 1 되는 부분. 코사인 x가 2분의 1 되는 부분. 자, 그리죠? 최대 표시하고요. 최소 표시하고요. 코사인 x는 하나, 둘, 셋, 네 줄 그리고 코사인 x는 0,1에서 시작, 내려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는 그런 그래프. 2분의 1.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
2분의 1 되는 거, 그쵸? 2분의 1 되는 거 3분의 파이죠. 60도죠. 3분의 파이 되고요. 여기 보면 이 길이 3분의 파이인데 이 길이도 3분의 파이겠죠.
3분의 파이.
그럼 2파이에서 3분의 파이 빼니까 3분의 5파이가 나오겠죠.
5파이.
아, x는 3분의 파이랑요, x는 3분의 5파이가 나오네요. 그걸 표시하고요. 정의역이 여기 보시니까 x는 0보다 크고 2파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네요. x는 2파이. 그래서 대략적으로 그래프 뒤에 가면 정확하게 그리는 거 나오니까 대략적으로만 그리는 방법으로 그려봅시다. 증가 감소만 표현해서 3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요. 아니, 3분의 파이보다 작은 거 집어넣어야겠네. 뭐 집어넣을까요? 6분의 파이 집어넣어 봅시다. 여기다 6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니까 코사인 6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이고요. 그럼 양수가 나오네요. 증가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2분의 파이 집어넣어 봅시다.
2분의 파이.
좋습니다. 2분의 파이 여기다 집어넣으면 0 되니까요.
음수.
마이너스 1 나와가지고 음수 되네요. 감소하는 거네요. 그 다음에 또 3분의 5파이를 집어넣지 말고 여기 집어넣어야 되겠네요. 6분의 11파이 집어넣어야겠네요.
예.
6분의 11파이를 집어넣으면
2분의 3. 아, 예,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이죠. 2분의 루트 3.
예.
됩니까? 코사인 6분의 11파이 2분의 루트 3? 그래요. 2분의 루트 3. 그러니까 얘가 루트 3 빼기 1 돼서 증가하네요.
네.
됐습니까?
네.
그래서 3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극대가 나오겠죠. 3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뭐 나와? 3분의 파이를 여기에다 집어넣어야죠. 2분의 루트 3이니까 루트 3 빼기 3분의 파이가 나오겠죠. 루트 2 마이너스 3분의 파이다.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극소값 구해보자. 극소값은 3분의 5파이 집어넣으면요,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3분의 5파이가 나오겠네요. 그죠? X는 3분의 파이일 때 극대값 루트 2 마이너스 3분의 파이고, x가 3분의 5파이일 때 극소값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3분의 5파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됐습니까?
예.
오케이. 그 다음에 2번 보자. 2번 조금 특별한 방법으로 해볼까요? 그러면요, 한 방에 끝나요. 왜냐면 그래프를 그릴 수 있거든요. 이게요, 2분의 1을 붙이면 2 sin x 코사인 x가 되죠.
2 사인 2
2 sin x 코사인 x는 뭐가 된다고 했지?
사인 2x
sin 2x가 된다 했죠. sin 2x. 그럼 sin 2x의 주기는 뭐죠? 얘가 2x가 뭐 되는? 2x가 원래 주기가 되는 x값. x는 얼마다? 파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려봅시다, 그래프를. 자, 그리고 얘의 값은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잖아. 여기 1 표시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1 표시하고요. 잘못 얘기했네요.
2분의 1.
2분의 1 표시하고요. 마이너스 2분의 1 표시하고요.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주기가 파이인데 지금 파이까지 가라 그랬거든요. 0부터 파이까지 가라 그랬어요. 그럼 한 주기를 다 돌 거 아니야. 그치?
예.
그리고 네 줄 내야 돼. 네 줄. 반반씩 내볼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보자. 0,0에서 시작하고요. 거기서 출발해서 어디까지 가고 2분의 1까지 올라가고 내려가고 내려가고 올라가는 그런 그래프. 이렇게요. 아, 여기 칠하면 안 되네요. 구멍 뚫어야 되네요. 여기도 구멍 뚫어야 되네요. 이렇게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예.
오케이. 그래서 극대가 얼마야? 여기가 얼마지? 여기가 4분의 파이예요, 지금. 4분의 파이고 여기가 2분의 파이고요. 여기가 4분의 3파이고요. 여기가 얼마고? 2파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를 완벽히 그릴 수 있으니까 사실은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미분을 하지 않고도 그래프를 완벽히 그릴 수 있으니까.
네.
수학 1에서 배운 내용과 그 다음에 배각 공식 그걸로 구할 수 있다는 얘기고, 그렇지 않아도 미분해도 구할 수 있고 그렇단 얘기죠. 미분하면 미분 그대로니까 코사인 제곱 x가 되고요. 마이너스 그대로 미분인데요. 그대로 미분하니까 얼마 나와요? 그대로 놓고 이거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왜 나왔어요? 플러스 한 다음에요. 그대로 미분하면 얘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가 되죠.
네.
그래서 마이너스 sin 제곱 x니까 마이너스 sin 제곱 x다 이렇게 나오겠죠.
예.
그러면 그냥 그대로 가도 되는데요. 그대로 가면 헷갈리니까 둘 중에 하나를 1 마이너스 코사인 x로 바꿔주자.
네.
하나, 둘 중에 하나를 1 마이너스 코사인 x로 바꿔주면 1 마이너스 코사인 x 아니면 1 마이너스 사인 x, 1 마이너스 코사인 x로 바꿀게요.
네.
그러면 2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1이 나오겠다 그런 얘기죠. 는 0. 코사인 제곱 x가 2분의 1 나오는 거. 그럼 코사인 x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나오는 거. 2분의 루트 2 나오는 걸 찾으면 되겠죠. 2분의 루트 2 나오는 거예요. 이 범위 안에서요. 2분의 루트 2 나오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x는 얼마? 어? 뭔가 이상한데요?
예.
뭔가 이상해요.
네.
아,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나오는 거 있구나. 큰일 날 뻔했네요. 코사인 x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코사인 x가 2분의 루트 2 나오는 거 뭐 있어? 잘 안 되면 어떻게 해야지? 삼각 방정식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려야죠. 그래프 그려야죠. 그래서 파이까지만 가는 거니까 이렇게 두 칸만 그리면 되고, 여기에서부터 0,1에서부터 내려가고 내려가는 그런 그래프인데 2분의 루트 2 나오는 애는 누구예요?
4분의
4분의 파이 45도죠. x는 4분의 파이다. 그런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것은 이 그래프는 똑같으니까 여기다가 다르게 표시하면 되겠다. 이렇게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표시하면 여기가 4분의 파이였잖아요. 이쪽도 4분의 파이죠. 그러니까 4분의 3파이가 나오는 거죠.
3, 8.
x는 4분의 3파이 이렇게 구해놓고 어떤 짓을 하지? 그 다음엔 표시하고요. X는 4분의 파이, x는 4분의 3파이 표시해놓고 4분의 파이보다 더 작을 때, 4분의 파이보다 더 작을 때 얘가 코사인은 각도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값이 커지니까요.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4분의 파이에선 이 값이 0 됐고요. 4분의 파이보다 작아지면 얘가 커지니까 양수돼요. 양수. 양수 증가한다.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집어넣어보자. 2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음수네요. 음수 이렇게. 그 다음에 4분의 3파이인데 여기 4분의 3파이에서 봅시다. 코사인의 값은 4분의 3파이보다 더 앞으로 가면 절대값은 더 커져요. 맞습니까?
네.
절대값은 더 커져요. 그러니까 이거의 제곱의 값은 더 커져요.
음.
코사인 자체의 값은 더 음수 쪽으로 가니까 더 작아지지만 제곱의 값은 더 커진다. 제곱의 값이 더 커지니까 얘는 양수가 되겠죠. 그 다음은 0이었으니까 여기서 4분의 3파이에서는 0이었는데 절대값이 커져. 코사인 x는 감소하는데 코사인 제곱 x는 증가해. 왜? 절대값이 커졌으니까. 절대값이 커졌으니까 4분의 3파이보다 오른쪽으로 하면 절대값은 더 커진다. 됐습니까?
네.
그래서 이거 집어넣어 가지고 각각의 값을 구해주면 되겠다. 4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2분의 1 나오고요. 4분의 3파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온다. 아까 구했었죠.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다. 두 가지 방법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함수의 극값과 미정계수의 결정 이렇게 남아있네. X는 2에서 극소값 4를 가질 때 상수 a, b의 값과 극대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X는 2에서 극소값을 가진대요. 극소값을 가져. X는 2에서 그럼 미분해서 여기에다가 그렇죠. 2 집어넣으면 0 된다는 거죠. 미분해서 2 집어넣으면 0 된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정보 하나 더 있는데 F2가 4다.
F2는
아, 그렇지. 그런 얘기고요. 그래서 이거 두 개로 풀면 예, 문자 두 개고 지금 식 두 개니까 연립방정식 해서 풀리겠죠. 2 집어넣으면 얼마 나옵니까? 2a 더하기 2분의 b가 나오는데 그 값이 얼마다? 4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 미분을 해서 2를 집어넣으래요. 미분을 하면 a 마이너스 x 제곱분의 b가 되고요.
A
거기다가 2를 집어넣자. 그러니까 a 마이너스 4분의 b가 되고 그 값이 얼마다?
0
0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2를 다 곱하면 2하고 2하고 이렇게 되겠네요. 더하니까 얼마 나와?
4A는 4
4a는 4, a는 1 나오고요. 그 다음에 b는 a 1이니까요. 이거 넘기고 곱하면 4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극대값도 구하라 했어요. 극대값도 다시 여기다 집어넣읍시다. a랑 b를 1 빼기 x제곱분의 4가 되고요. 그거 0 되는 지점 구하면 되겠죠. x는 제곱은 4가 나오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나온다. 근데 여기 2는 이미 극소값 4를 가진다 이거 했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 2일 때겠죠. f-2를 구해봅시다. f-2는요 얼마예요? 여기 구한 거 집어넣읍시다. x 더하기 x분의 4가 됐죠. 1이랑 4였으니까요. 그래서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되네요. 정답은 마이너스 4다 이렇게요. 극대값 마이너스
아,
이게 말이 안 되는데? 극대값 마이너스 4라고? 극소값이 4였는데 극대값이 마이너스 4라고요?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아, 이게 0보다 클 때랑 0보다 작을 때여서 그러네요. X는 여기 0이 있고요. 그 다음에 x는 뭐가 있고, x는 2가 있고, x는 마이너스 2가 있는데, 여기서 미분한 거 어디 있죠?
0,
미분한 거 여기 있다. 미분한 거 여기 있다. 아, 2보다 클 때를 한번 봅시다. 2보다 클 때는 얼마예요? 2보다 클 때 여기다가 3 같은 거 집어넣으면 양수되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0보다 클 때는, 0보다 클 때, 0보다 클 때, 0보다 큰데 0에 가까이 갈 때는 여기 보면 0 플러스에 가까이 가면 얘네가 플러스 무한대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0에 가까이 갈 때는 이렇게 위로 솟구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3 같은 거 여기에다 집어넣어 보면 양수 나오네요.
음,
그래서 증가해요. 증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래서 그런 거죠. 여기가 극소가 되고요. 아, 틀렸네요. 틀렸네요.
좀 더 이.
왼쪽 그래프보다 더 위에 있어야 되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됐나 봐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극대값이 극소값보다 더 작은 그런 상황이 생겼다. 그런 얘기네. 찝찝해서 한번 확인해 봤고요. 진짠지. 그 다음에 넘어가면 도함수의 활용 두 번째가 나온다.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이거는.